오늘 리뷰는 입문자부터 전문가용 보급형 인기 낚시대 원투낚시의 가성비 좋은 다용도 바다 민물 원투 낚시대입니다. KUNZO는 루어낚시, 원투낚시, 쭈꾸미 낚시, 멀티낚시를 타겟으로 하는 낚시 전문 브랜드에서 제작한 원투 낚시대이며 상품 구매 시 여분의 초리대 한 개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선상 갯바위 원투 전천후 사용 가능한 카본 릴 낚시대입니다. 고감도 초경량화로 막강한 허리힘, 정확한 훅 세팅으로 대상어 제압에 탁월하며 밸런스와 휨새에 중점을 둬 비거리가 향상되었습니다. 먼거리 캐스팅에 최적화되어 초보자도 비거리를 향상시킬 수 있으며 예민한 초리대는 작은 입질의 어신도 파악이 가능합니다. 외부 충격으로 가이드를 보호할 수 있는 가이드 캡이 있으며 심플한 디자인과 견고한 릴 시트를 적용하였습니다. 접이식 대구경 폴딩 가이드가 있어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되며 이동성과 보관이 편리합니다. 부드러운 세라믹 가이드링은 라인을 손상하는 것을 방지하고 부식 방지 소재로 부드럽고 견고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가이드링 정렬선이 표시되어 있어 가이드링을 맞추기 수월합니다. 손잡이는 미끄럼 방지 샌드 도장으로 처리되었으며 알루미늄 마개캡으로 확실한 물빠짐이 되어 낚시대 손상을 막고 보호합니다. 낚시대 5.4m의 선경는 1.3mm이고 원경은 18.6mm의 카본 함량은 99%이며 자중은 213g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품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